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다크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이 100가지 죽음 방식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제가 왠지 재밌을 것 같은, 재미없을 것 같기도 한데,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생각에 재밌을 거예요. 그렇지만 재미없을 수도 있고요. 그래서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야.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보죠. 해보죠. 응? 뭐야. 뭐야? 뭐지? 뭐지? 어? 뭐야? 나 찾으라는 거야? 어? 어? <laughs> 뭐지? 앙, 기모띠하게, 기모띠하게. 아, 구독, 이 영상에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이건 뭐지? 왠지 재밌네. 아, <laughs> 이 게임 차단하기. 진짜, 만. 맞아. <laughs> 뭐야. 이 게임 할까? 아, 해볼까 말까. 해보자 또. 뭐 재밌겠지? 잠깐만. 얌마, 얌마, 얌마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아. <laughs> 뭐야. 재밌걸, 잠깐만. 먹어본 순항? 어? <laughs> 잠깐만. 내가 342. 맞았고, 나이스. 맞았다, 맞았다. 내가 간다. 나이스, 맞다. 또 하고, 잘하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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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목을 쳐라! 야! 다다다다다. <laughs> 목을 쳐라. 아, 레벨업을 높였더니. <laughs> 와, 참 재밌는 게임이네, 이거는. 또 해보자. 재밌다, 이거. <laughs> <laughs> 뭐야. 아, 가자, 오늘. Open the door. 잘 가. 방귀 끼면서. <laughs> 방귀 끼네. <laughs> 9. 이건 맞는다. Nice. Level up, nice. 아, 몰라, 몰라. 아, 이거 뭐가 독약 먹어. 끝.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재밌고요. 아. 오, 참 재밌습니다. 이 게임은 진짜 제가 추천하고 싶은데요. 이 게임 진짜 <laughs> 재밌어요. 네, 지금까지 다크였습니다. 이 영상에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게임 진짜 재밌어요. 제가 추천합니다. 네, 지금까지 다크였습니다. 이 게임에도 구독 버튼, 이 영상에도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다크였습니다.